자, 무원고 작년 문제고 논술형 삼 번이래. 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모든 실수, 그러니까 하나가 아닌가 봐. 모든 걸 구하자고 한 거야. 어, 근데 일단 먼저 나를 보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모든 사분면을 지난대. 어, 이걸 가지고 힌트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함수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사분의 구래. 아니, 점근선은 어차피 이런 거 이런 거 아닌가? 얘도 또 이런 거 이런 거 아닌가? 얘 사각형이야, 사각형. 맞아? 얘는 그림만 잘 그리면 끝나. 점교만 잘하면 돼, 점교만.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또. 외웠을까, 한번? 자, 에프엑스야. 에프엑스. 자, x 빼기 a분의 삼 엑스 빼기 일. 이거 점교 얼마죠? a, 삼이에요. 맞습니까? 그쵸? 자, 잠깐만 그럼 볼게요. 그림을 그릴 건데, 자, 생각해봐. 지금 점교 y좌표는 삼이 고정돼 있어. 삼이 고정돼 있어. 근데 만약에 a가 영일 수는 없겠죠, 일단은. 만약에 a가 양수라고 하면 이렇게 양수. 자, 이거 쓰는 거 아니야. A가 양수야. 자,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y절편이 뭐죠? x절편이 얼마? 삼분의 일이거든? 그럼 얘가 일단 이쪽에 있어버리면 여기 안 지나니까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있어버리면 얘는 뭐야? 이렇게 되면은. 여기도 안 지날 거 아니야. 아니, 다시 한번 봐봐. 우리가 지금 a가 양수라고 했을 때 y절편이 a분의 일 아니야. 그럼 a분의 일이 여기 있으면 얘는 어차피 여기 안 지나니까 안 될 것이고, 양수니까 이런 거니까 여기 안 지날 거 아니야. A 양수 아니죠. 맞아요? 아니, 문제에서 여기 봐봐. 에프엑스는 모든 선면에 지난다고 했어. 근데 만약에 a분의 일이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얘는 이런 거니까, 이런 거니까 안 지나잖아. a분의 일이 여기 있다고 치더라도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안 지나지, 삼, 삼면 안 지나기 때문에 a는 양수일 수가 없단 얘기야. 맞아? 그래프의 개형을 보는 건데 이건 어려운 이유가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a는 당연히 음수야, a는 음수. a는 음수라는 게 아예 고정된 거야. 그러니까 a가 이쪽에 있다고 보자. A 음수 이쪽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럼 봐봐. x좌표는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거니까 다 지나는 거 맞아? 얘는 고정된 거야. A 음수. 자, 그럼 이제 그 옆에 거를 봐야죠. 그 옆에 거를. 그 옆에 게 지엑스를 봐야죠. 지엑스. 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점교 얼마야?
일, 마이너스 a죠. 맞나? 일, 마이너스 a니까 여기에 일은 확실히 여기 쪽에 있어. 근데 마이너스 a야. A가 음수였는데 마이너스 양수지. 근데 봐봐. 양수인데 얘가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일 수도 있겠지. 그래? 그니까 모든 거야. 한마디로 a가 마이너스 a가 위에냐 아래냐 문제라는 거지. 맞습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할게. 답은 두 가지야. 얘가 이거 아니면 밑에 두 가지야. 두 개. 자, 먼저 이거 일 번이라고 할게. 일 번. 되니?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번이라고 할게. 두 개를 다 따로 구할게. 자, 먼저 일 번 볼게. 일 번. 자, 일 번이야. 일 번. 어차피 우리가 가로는 정해진 거야. 가로는. 가로는 얼마 되는 거야? 가로는 일 마이너스 a야. 맞아? 세로는 뭐죠? 세로. 이거 세로죠. 세로. 세로는 뭐죠? 마이너스 a 빼기 삼이야. 되니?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a가 삼보다 클 때겠지. 원래는 그냥 절대값 씌우면 되겠지만 그냥 할게. 여기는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야. 쏘리. 마이너스 a 빼기 삼이야. 아이고, 쉣. 됐니? 이게 마이너스 a 삼보다 위에 있을 때. 이해돼? 자, 그럼 구해볼게요. 그럼 여기다 구할게. 그럼 첫 번째 일 번 그래프를 일 번을 이용할 거야. 일 번을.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일 마이너스 a와 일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을 곱한 게 얼마 돼야 한다? 사분의 구가 돼야 한다. 넓이니까. 그치? 그럼 정리 한번 하자. 자, 얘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a일 것이고, 얘 마삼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이고, 플러스 삼 에이가 사분의 구야. 자, 사 곱하자. 음, 사 곱하면 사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이고, 이 에이니까 플러스 얼마 되는 거야? 팔 에이 될 것이고, 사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어, 구니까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십일인가요? 자, 정리하면 인수분해서 봐야지. 이하고 이하고, 자, 칠하고 삼을 해버리면 십사하고 육이니까 되겠네. 그럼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a 값은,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 또는 이분의 삼인데 마이너스 a가 얘보다 위에 있어야 돼. 그럼 얘 뭐야? 얘가 아니라 뭐야? 얘가 돼야겠죠? 됐니? 요거 해야지 얘가 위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 답은 이렇게 하나 나온 거고. 됐지? 자, 이 번 볼게. 이 번. 이 번 그래프는, 이 번 그래프는 자, 마찬, 가로는 마찬가지야. 근데 이게 이제 둘러싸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 빼기 삼이 얘가 위에 있는 거니까 삼 더하기 a가 세로가 되는 거지. 됐지? 자, 이 번 보자. 이 번. 이 번은 가로는 마찬가지로 일 빼기 a가 될 것이고 세로는 삼 플러스 a가 되겠죠. 얘가 얼마 돼야 돼? 사분의 구해야 돼. 쌤이 지금 앞에 반풀이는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절대값 씌웠습니다. 근데 그냥 두 개 그냥 따로 한 것밖에 없는 거야. 됐니? 왜냐면 지금 이게 위아래가 모를 때는 절대값 씌우면 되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절대값 싫어하니까. 그렇지? 정리합시다. 그럼 먼저 여기는 삼 될 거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a 제곱이 사분의 구입니다. 자, 다 곱하자. 그러면 십이 빼기 팔 에이 빼기 사 에이 제곱은 구 될 것이고 다 일로 이항시키니까 얘는 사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 될 것이고 넘기면 마삼은 영 되니까 여기는 이, 잠깐만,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럼 뭐 하면 돼? 뭐 근의 공식 이거면 되겠네. 아, 나. 자, 근육 써보자. A는 짝수공식 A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씨비 이십팔 이 루트 칠. 자, 그런데 부호가 지금 얘가 둘 다가 아니야. 어, A가 마이너스 A가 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얘는 부호가 뭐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A가, 요게 지금 삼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니까 일단 약분시킨 다음에 하자. 약분시키니까 마이너스 일 뿔마 이분의 루트 칠이죠. 그렇죠? 근데 얘가 되려면 어, 마이너스 A가 양수가 돼야 되거든. 어, 안 되겠네. 그럼 마, 만약에 지금 마이너스면 뭐 플러스면 되겠네, 이거? 안 되겠죠? 맞아. 플러스면 얘가 지금 부호 붙이면 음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어야겠네요. 됐지? 그러니까 답은 또 요거 두 개. A는 마이너스 일 빼기 이 루트 칠, 이건 루트 칠. 그래서 답은 두 개가 정답이겠네. 근데 아마 이렇게 좀 계산이 복잡한 거 외에는 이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계산이 복잡한 거 빼고는. 맞죠? 음. 이해됐어?